지금까지 제가 여행했던 모든 곳은 객관적인 이유와 통계를 기반으로 갔습니다. 세계 여행이든 국내 여행이든 뭐 그런데 오늘은 좀 다르게 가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도시를 가보려고 하거든요. 도시를 선정한 이유들의 절반은 주관적인 이유입니다. 내가 들어봤는가? 나 중국인 서재로가 들어봤는가? 저는 태어나서 평생을 수도권에서 살았습니다. 태어나서 고등학생 때까지는 경기도에서 살았고 대학교는 서울에서 다녔어요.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는 도시들은 한 번씩은 다 들어봤거든요. 그리고 충청도와 강원도도 수도권과 가까우니까 도시들이 한 번씩은 그 단어가 눈에 익어요. 그래서 거기도 대체로 다 알고 있습니다. 또 저는 명절 때마다 부산을 내려가는 편인데 그러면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갈 거 아니에요? 경부고속도로에 접한 도시들도 다 한 번씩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 제거해 나가다 보니까 경상남도와 전라남도 경계에 있는 도시들이 주로 남더라고요. 근데 희한하게 그 경계에 있는 도시들 중에 전라남도 쪽에 있는 도시들은 제가 다 한 번씩 들어봤습니다. 도시 자체가 유명하거나 특산물이 귀에 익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수, 여수 밤바다, 광양, 불고기, 곡성, 영화, 순천, 순천만 습지, 남원, 추어탕, 임실 치즈, 순창 고추장. 근데 경상남도의 도시들은 좀 생소했습니다. 거창군, 함양군, 산청군, 합천군 이렇게 총 네 개가 남았는데 특산물이 뭐가 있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 학교 수업 시간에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아마 높은 확률로 제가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걸 텐데 뭐 여튼 이 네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지 못해서 인스타그램에다가 설문조사를 한번 했습니다. 그러니까 압도적인 일 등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바로 산청군입니다. 어떤 팬은 저보고 디엠으로 지어낸 단어 아니냐고 물어본 팬도 있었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확신이 서더라고요. 산청군으로 가면 되겠다. 근데 진짜로 방금 전에 인스타그램으로 설문에서 결정한 거라서 산청군에 대해서 아는 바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전라남도 고흥군인데 여기서 거기까지 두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이 오후 아홉 시니까 출발하면 열한 시에 도착하겠죠? 선택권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 일찍에 출발하는 거, 두 번째는 지금 출발해가지고 거기서 자는 거. 첫 번째가 안전하긴 한데 이제 가을이 오면서 해도 짧아졌고 산청군이 산 사이에 있는 도시라서 더 빨리 해가 질 거거든요. 지금 출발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운전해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뭐 무사히 도착하겠죠? 도착했습니다. 웰니스 관광도시 산청 이렇게 적혀있네요. 근데 아직 숙소도 예약을 안 했거든요. 시내 근처에 가가지고 찾아보면은 있, 있긴 합니다. 한 오만 원, 육만 원이면은 잘 수 있어서 뭐 자는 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겨우 열 시 반인데 도시가 다 꺼져 있습니다. 저기 끝에 아파트도 몇 개 보이는데 불 들어와 있는 데가 잘 없어요. 사람은 단 한 명도 안 지나다니고 어, 좀 무서운데? 영업하는 데도 당연히 없고. 신기하다. 어떻게 다 이렇게 빨리 문을 닫지? 여기 가마치 통닭 문 하나 열었네. 통닭은 못 참지. 저 끝에 술집도 그렇고 뭐야 마라탕집 하나 문 열었고 그 외에는 거의 연대가 없네요. 언제나 그랬듯 군청 앞에다가 주차를 했습니다. 죽으면 여기서 리스폰 되겠죠? 귀엽네. 산청군청? 산청군청. 여기가 군의회인가봐요. 청와대 안 가봤는데 청와대 필이 나는데요? 특이하게 생겼네. 근처에 숙소를 좀 예약을 해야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약간 무인텔 같이 생겼거든요. 근데 제가 무인텔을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카운터가 있나? 오호. 안녕하세요. 그냥 가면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실내는 음, <laughs> 뭔가 조명이 다채롭네요. 오케이, 산청 스타일 알겠고 뭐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또 저 온다고 선물을 이렇게 주신 것 같은데 진짜 잘 쓰겠습니다. 컴퓨터도 있고, 컴퓨터 근데 안 할 것 같고, 뭐 스페이스를 어떻게 반만 부셨대? 화장실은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욕조도 있고, 음, 그냥 깔끔해요. 좋습니다. 무엇보다 담배 냄새가 잘 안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또 뭐가 있네? 아, 이거 뭐 불 끄는 거구나. 소리까지 나네. 귀여워. 뭐 그렇습니다. 밤이 늦어서 일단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온다네요. 어떻게 돌아다니지? 비가 조금 오는 것도 아닌데. 점심을 뭘 먹을까 하고서 좀 찾아봤는데 <laughs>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들이 좀 많네요. 약초 버섯이 유명하대요, 산청군은. 근데 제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또 민물고기, 어탕국수? 어탕국수 먹어본 적도 없는데 뭐 이런 게 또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 외에는 지리산 한우가 있는데 점심부터 한우 먹기에는 좀 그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일단 시내 운전하면서 돌아보면서 맛있는 데가 있으면 그냥 아무데나 랜덤하게 들어가려고요. 닭칼국수, 해장국 보이고, 순댓국도 보이고, 약초 쌈밥, 횟집, 뭐 근데 음식점은 생각보다 많네요. 저 이것저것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먹고 싶은 거 하나 고르면 됩니다. 여기 허름한 간판에 식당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가 진짜 맛집일 것 같은데. 아! 오늘 개인 사정으로 휴무라네. 아, 여기도 이 인 이상이구나. 맞다, 시골에는 이 인 이상의 손님이 와야지 음식을 주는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 잘 모르겠네. 먹을 수 있을란가? 여기가 산청시장이라고 적혀있네요. 뭐 상서시장도 같이 한다고 적혀 있었는데 문을 대체로 안 연 것 같은데. 음, 대체로 다 비어있네요. 근데 이렇게 둬도 안 훔쳐가나 사람들이? 저 안에도 시장이 골목이 있긴 한데 손님들도 없고 문을 연 가판대도 거의 없고, 저는 닭칼국수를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닭칼국수랑 순두부찌개 전문점인가 봐요. 좀 짜다. 어.
어, 점심 식사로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고추 맛이 낭낭한 게 잘 선택했어요. 잘 먹었어요. 맛있네. 와, 여기는 지코바랑 처갓집 치킨을 동시에 하네요. 나 이렇게 하는 데는 처음 봤어요. 유명 프랜차이즈를 매장 하나에서 이렇게 하기도 하는구나. <laughs> 왼쪽에는 처갓집이라고 적혀있고 오른쪽에 지코바라고 적혀있네. 회식할 때 이런 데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는 지코바 먹고 싶고 누구는 처갓집 치킨 먹고 싶을 테니까 한 번에 둘 다 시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산청이 산속에 있는 도시니까 강 상류일 텐데 이 강폭이 엄청 넓네요. 한 중류, 중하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물 양도 엄청 많고 저기서부터 흘러내려오나 봐요. 산 꼭대기랑 그렇게 높이 차이가 안 나거든요, 이 도시랑. 이렇게 넓다고? 여기는 산청 시내에 있는 산청초등학교입니다. 학교가 지은 지 백 년도 넘었나 봐요. 개교 백 주년 기념비도 있고. 근데 신기하게 학교에 그 정문이 없어요. 이 문이 아예 없습니다. 일부러 안 지은 것 같은데 교문을 안 지어놓는 학교도 있구나. 그리고 학생 수가 꽤 많더라고요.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된대요. 다른 산청군에 있는 학교들은 산속에 있어서 그런지 막 전교생이 일 학년부터 육 학년 다 합쳐도 막 열세 명, 스물한 명, 뭐 열일곱 명 그런 데가 많은데 여기가 산청군에서 그래도 학생 수는 제일 많네요. 이백오십 명이나 있으니까 다른 데 다 합친 것만큼 여기 있을걸요? 초등학교가 한 열 개 정도 있는데 그걸 다 합친 것만큼 여기 전교생 수가 많습니다. 앞에 막 애들 피아노 학원도 있고 태권도 학원도 있고 저기 영어 교실도 있고 초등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학원으로 가겠네. 여기는 산청군 법원이래요. 오늘 평일인데도 문이 잠겨있네. 근데 어제 밤에 사람들이 아예 안 보였던 거와는 달리 뭐 이 거리에는 사리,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저기 시내 쪽으로 가면은 아까 점심시간에 사람들이 꽤 보이더라고요. 어르신들도 많고 젊은 사람들도 많은데 공무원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무리지어서 점심 먹으러 가는 모습도 봤고 뭐 또 아까 그 어제 저녁만큼 그렇게 사람이 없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밤 열한 시인데도 그렇게 간판도 다 꺼져 있고 그런 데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 숙소에 돌아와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봤거든요. 배달의 민족으로 검색을 하면은 몇 개가 나올까? 한 열 개 남짓 나오는데 그 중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후기가 하나도 없는, 그리고 야식으로 사람들 잘 안 먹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유명한 프랜차이즈는 교촌치킨? 하고 또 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교촌치킨밖에 기억 안 나요. 그게 제일 유명하고 사람들이 알만한 거. 나머지는 이 지역 내에서만 배달을 하는 그런 음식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한 번도 안 시켜 먹었는지 배달 후기가 없어요. 배달 후기 없는 데는 또 오랜만에 봤어요. 근데 그런 게 대부분이었어요. 별점이 아예 없는 식당들.
여기가 산청 시외 버스 터미널입니다. 근데 크기가 많이 작죠? 어, 근데 서울로 바로 가는 것도 있고 부산 가는 것도 있고 진주 가는 것도 있고 군청 소재지답게 서울로 가는 건 있네요. 인천공항 가는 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외의 도시들은 잘 안 가나 봐요. 여기 버스가 될 수 있는 것도 한 여섯, 일곱 칸밖에 안 되고 대부분 함양이랑 진주를 가네요. 서울 가는데 이만 팔천삼백 원. 대합실은 이게 전부입니다. 근데 다행히도 가운데 테레빈이 있어요. 저기 버스가 몇 시에 오는지도 적혀있네. 몰랐는데 올해가 산청 방문의 해라고 합니다. 근데 바로 옆에는 이게 뭐지? 버스 정류장 같지도 않거든요. 희망 둥지라고 적혀있는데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캐릭터도 있고 그림도 있는 걸 봐서는 셔틀버스가 오기 전까지 여기서 기다리고 쉬라고 만들어 놓은 곳이 아닐까 그냥 추측하는 겁니다. 이거, 이게 아마 온돌 기능이 있는 벤치일 텐데 어, 앉으면 따뜻해집니다. 왜 저렇게 늠름하게 앉아있냐? 약간 사람같이 생겼어요. 이 빌라는 입구가 엄청 낮네요. 나 머리 부딪히겠는데? 그러네. 머리가 닿을 정도로 낮아요. 아, 뭘 해야 잘 놀았다고 소문이 날까? 산청군에서 찾아봤는데 근처에 지리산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비도 오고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산 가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군 내를 걸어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전에 갔던 작은 도시들하고 뭐 크게 다른 걸 못 찾겠어요. 분명히 뭔가 재밌는 게 찾으면 있을 텐데 제가 아직 못 찾고 있는 건지 잘 안 보입니다. 여기는 산청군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라고 합니다. 서른여섯 평, 백이십오 제곱미터에 이억 삼천 정도 했대요. 근데 다른 데는 육십 제곱미터인데 이억 이천 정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십팔 평이죠. 딱 여기에 절반인데 평당 가격은 거기가 더 비싸지만 실거래가는 여기가 더 비싸대요. 이 아파트에는 더군다나 저기 더 위에 올라가면은 산청군이 다 보이겠죠? 그래서 비싼 아파트가 됐나? 조금 더 높이 올라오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군청 소재지 치고는 그렇게 막 마을의 크기가 큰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야, 여기는 무슨 분식인데 김밥이 육백 원밖에 안 해요. 육백 원. 일반 김밥도 천삼백 원. 참치, 땡초, 김치, 돈가스, 치즈, 새우, 스페셜 김밥이 이천 원? 근데 문을 완전히 닫으신 건지 오늘 영업을 안 하네요. 삼각김밥이 육백 원, 주먹밥이 육백 원. 그래도 엄청 저렴하다. 뭐 사이즈를 봐야 알겠지만 가격만 보면은 일단 엄청 저렴합니다. 오, 근본 맘스터치가 있네. 근데 스타벅스나 뭐 맥도날드는 없다고 합니다. 롯데리아도 있는데 맘스터치도 있네요. 여기 차로 십 분 거리에 동의보감촌이라는 게 있다고 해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점심시간이 지나니까 또 거리에 사람들이 없어졌습니다. 제가 날씨가 어두울 때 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 되게 적막한 것 같아요. 사람이 걸어다니는 사람 잘 없고 되게 되게 조용합니다.
와, 동의문이라고 적혀있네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호, 근데 생각보다 촌이 큰데요? 동의보감이랑 무슨 관련이 있으니까 동의보감 촌이라는 것까지 만들었겠죠? 이야, 무슨 건물도 으리으리하네.
중입니다.
산청 사람들 다 여기 왔나? 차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뭐야? 뭐가 많은가 본데요? 전혀 뭔가 기대하지 않고 왔는데 사람 되게 많네. 이게 뭐지? 불로문이라고 적혀있는 건가? 늙지 않는 문이래요. 검색을 해봤는데 허준 선생의 동의보감이랑은 뭐 크게 관련이 없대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허준 선생이랑은 관련이 없는 곳이래요. 허준 선생이 여기서 활동을 했거나 태어났거나 죽었거나 뭐 그런 도시는 아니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산청이 버섯이랑 약초로 유명해가지고 허준의 동의보감과 연결해가지고 이런 테마파크 같은 걸 지었다고 합니다. 규모가 엄청 커요. 지은 지도 막 전혀 오래돼 보이지도 않고 한옥집인데 대체로 식당이네요. 뭐 쌍화차, 빙수, 커피, 뭐 저 끝에는 한우도 있고 당연하게 약초 파는 데도 많이 보이고 동의보감 한의원이네. 저기 끝에 호텔이 하나 있는데 산청 한방 가족 호텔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찾아보니까 그냥 한방 컨셉의 호텔이래요. 바로 앞에는 어제 술을 많이 마셨는지 호랑이가 입으로 오줌을 싸고 있고, 저도 저기서 호텔에서 잤으면은 금방 술병을 다 나왔을 텐데 공공장소에서 저러고 있네. 동의보감 한의원. 네, 진짜 허준님이 왔다 가셨는데요. 여기서 공진단 만드는 체험도 하나봐요. 공진단 세 개 삼만 원. 차로 저 위에 좀 더 올라가 봐야겠어요. 황금으로 된 절도 있네. 위에 올라왔습니다. 산청이라고 적혀있네. 아마 딱 봐도 전망대 그런 것 같아요. 저기 누구 불로 지졌나? 저기만 지도가 시꺼멓게 그을려 있는데요. 탄 건가? 오, 아까 갔던 그 동의보감촌이 여기서 보이네요. 한방 가족 호텔도 보이고, 저기가 아마 산청 군내지 않을까 싶은데, 오, 여기 그거 있네. 이거 뭐라 그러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산악열차? 엘리베이터라고 적혀있긴 합니다. 아, 날씨가 좋았으면은 마을이 더 잘 보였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다. 내가 본 엘리베이터 중에 제일 귀엽다. 잘 가라. 아니 <laughs> 여기 사슴 목장이라 적혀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 비와가지고 어디 축사 안에 집어넣어놨나 했는데 여기서 살짝 오니까 보이긴 하네요. 귀요미들. 쟤네가 사슴인가? 뭐 처음 보는 외모인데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얘네가 사슴인가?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와, 얼굴 왜 이렇게 작아 쟤는. 그러네, 저 사슴의 뿔을 녹용이라고 하나요? 저게 한쪽이 반에 부셔져 있네. 검색을 해봤는데 머리에 뿔 달렸다고 다 녹용이라고 부르는 건 아니고 어린 사슴의 뿔, 그러니까 안에 피가 좀 차있고 딱딱하게 굳기 전의 뿔을 녹용이라고 하고 어른들의 뿔을 녹각이라고 부른대요. 그래, 사슴은 저렇게 생긴 애들이, 얘는 그럼 뭐지? 양도 아닌데, 양치고 너무 날씬하고 다리가 긴데 쟤는 왜 세상 이런 표정으로 저러고 있냐? 검색을 해보니까 얘네도 사슴은 맞대요. 근데 흰 사슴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저게 멜라닌 색소가 부족해서 흰 사슴이 된 거라고 합니다. 유전병이래요. 아까 근데 쟤네도 흰 사슴의 나름의 멋이 있어요. 애들 놀으라고 뭐 놀이터도 있는데 무서울 것 같아요. 애들이 겁이 없어서 괜찮으려나?
여기 무릉교라고 해가지고 저기 사람이 건너갈 수 있는 다리가 있는데 문을 잠가놨다고 합니다. 꽤 길어요. 저 끝까지 가는 거니까. 하긴 여기서 미끄러지면은 저 다리 가운데까지 한 번에 쭉 갈 것 같긴 해요. 한번 건너보고 싶긴 했는데 뭐 이런 다리도 있다. 원래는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 도시들 네 개 중에서 가장 사람들이 들어본 적이 없다 투표한 곳만 제가 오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산청군을 왔는데 산청군 온 김에 그 주변에도 하나 더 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나머지 세 개 중에서 그나마 투표수가 가장 많았던 세 개, 나머지 세 개는 다 비슷했거든요. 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 그 중에 그나마 제일 투표수가 많았던 합천군으로 또 가려고 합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게 산청군이고 여기가 합천군이거든요. 이 사이를 일자로 가면은 금방 갈 텐데 다 산이어가지고 합천군이랑 산청군이 산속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삥 둘러서, 둘러서 가야 되나 봐요. 그래서 어, 삼십 분이면 갈 거리인 것 같은데 한 시간이나 가야 된다고 합니다. 사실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오, 오히려 더 살면서 올 기회가 없는 그런 작은 도시들이기 때문에 뭐 이번 기회에 가보는 거죠. 살면서 산청군에 몇 번이나 오겠어요. 오늘이 어쩌면 마지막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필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그게 좀 아쉽네요.
오른쪽 도로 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전방에 연속
점점 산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까 갔던 산청군이랑은 좀 분위기가 다르고 거기보다 좀 널찍널찍해요. 전라남도 강진군이랑 부-, 분위기가 비슷해 보이거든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뭔가 산청군이랑 붙어있으니까 분위기가 비슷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다른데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군청이 여기 언덕 위에 있네요. 제 리스폰 지역입니다. 오늘 죽으면 여기서 다시 태어나게. 이 흰 색깔 오래된 건물이 군청이라고 합니다.
주행하세요.
주차장은 넓은데 오늘이 공휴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없고, 그래도 공휴일인데도 일을 하나 보네요, 공무원분들은. 왜 저기 이 층은 불 켜져 있지? 합천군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인구는 사만이 조금 안 되는 도시래요. 삼만 구천 몇 명, 몇백 명이라고 하고 매년 구백 명씩 자연 감소를 하는 어르신들이 많이 사는 그런 작은 도시래요. 군청 바로 옆에는 저기 군의회가 있고 여기가 좀 언덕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빌딩들이 다 내려다 보여요. 여기서 봐도 되게 적막해 보이는데 음, 내려가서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그 오래돼 보이는 군청사 말고도 여기도 또 있네요. 제이 군청이래요. 군청을 따로 하나 더 지었네. 근데 뭐 여-, 여기도 그렇게 막 엄청 새 건물처럼 보이진 않아요. 아, 돼지불고기 먹고 싶어서 찾아봤는데 여기도 두 명 이상부터만 주문을 할 수 있네요. 롯데리아 가야겠다. 숙소에 가져가서 먹으려고 포장했습니다. 오늘 잘 곳은 여기입니다. 외관은 좀 좋아 보이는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무인텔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백십육 호가 제 방인데 뭐 버튼을 누르는 게 있나봐요. 이걸 누르면 되나? 오, 오케이. 좋은데? 오, 이걸 누르면은 음, 문이 닫히는 것 같습니다.
열리나? 어? 안 잠겨있네. 오, 괜찮은데요? 이거지. 여기 오만 원이었나 육만 원이었나. 아무튼 가격도 합리적이었습니다. 아, 밥 먹어야겠다. 배고파요. 한우 불고기 버거를 시켰습니다. 항상 롯데리아 가면은 이것만 먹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맥도날드에서는 일구오 버거나 상하이 스파이시 버거? 근데 이런 작은 도시에서들은 맥도날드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롯데리아밖에 먹을 수 없습니다. 아까 보니까 합천군도 맘스터치가 있긴 했어요. 맘스터치도 맛있고. 고기 비빔국수입니다. 약간 후회돼요. 어, 매운데? 내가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그렇기도 한데 근데 맛있어요. 매운 거 신경 안 쓰는 사람이면은 되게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한테 너무 매워요. 신라면보다 매워. 합천 시네마라는 곳을 왔습니다. 뭐 많은 작은 도시들, 그러니까 시골이 그렇듯이 여기도 막 씨지브이, 메가박스, 롯데시네마 그런 대형 시어터가 없어요. 이렇게 군에서 운영하는 듯한 작은 영화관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름 합천 시네마요. 다른 영양군 갔을 때는 그냥 작은 영화관이라고 불렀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이건 영화 상영 시간표네요. 하나, 둘, 여덟 개 정도 동시에 상영을 하는 것 같아요. 관이 두 개가 있거든요. 한 관에 한 육십 명 정도 앉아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된대요. 가격은 일반인은 육천 원이고 뭐 청소년, 노인, 장애인 그런 사람들은 오천 원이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안에 보니까 시설도 뭐 깔끔하고 음 그래요. 그리고 여기가 생각보다 영화를 되게 많이 찍었습니다. 이 합천이라는 도시 안에 영화 세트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여기 보이는 태극기 휘날리며도 찍었고 저기 도둑들, 변호인, 밀정 암살 그런 영화를 다 찍었대요. 뭐 미스터 션샤인도 그렇고. 그래서 그 영화 세트장을 나중에 시간 되면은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서 차 타고 갈 수 있는데 어, 시내 구경하다가 시간 남으면 갈 겁니다. 시내 시장이 하나 있긴 한데 어, 뭐 문 열었네요, 의외로. 근데 시장 한가운데로 자동차들이 다니는 게 좀 신기해요. 원래 이런 데는 막아놓고 사람들만 지나다니게 하는 게 대부분인데 이런 은행은 처음 보네요. 산림조합금융? 약간 농협, 어협, 수협. 어허, 어협이란 게 있나? 어쨌든 농협, 수협 그런 거겠죠? 어, 산림조합? 신기한 은행이네요. 여기는 버스 터미널입니다. 여기서 서울 가는 거를 <laughs> 검색을 해봤는데 뭐 두 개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우등버스랑 프리미엄 버스가 있는데 우등버스는 그냥 조금 더 젖혀서 갈 수 있는 시외버스인데 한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시간도 엄청 오래 걸려요. 한 네 시간 이십 분 걸리고, 프리미엄 버스는 전 타보진 않았는데 누워서 갈 수 있는 그런 버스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사만 이천 원인가? 뭐 서울 갈 일이 뭐 모든 사람들한테 많지는 않겠지만 서울 한번 가려면은 완전 진이 빠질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는 데만 아홉 시간이잖아요, 그죠?
대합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울까지는 멀어서 그런지 하루에 두 번만 갈 수 있네요. 아침 여덟 시랑 오후 다섯 시. 주말인 금토 일요일에만 열한 시에 갈 수 있는 버스가 있어요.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는 도심 한가운데거든요. 앞에는 꽤나 큰 병원도 있는데 또 도심 한가운데 저렇게 절이 있어요. 사찰이 있는데 뭔가 근데 모양이 사찰 같기도 하고 일반 가정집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 저 지붕만 안 보면은 그냥 빨간 벽돌에 집처럼 생겼거든요. 신기하다. 집처럼 생긴 절은 또 처음 봐요. 대문도 없네. 또 맞은편에는 작은 규모의 법원이 하나 있고 또 맞은편에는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교생 수가 적지 않습니다. 전교생이 한 사백삼십 명 정도 된대요. 여기도 젊은 사람들을 유치하려고 청년 신혼주택 같은 것도 지어주네요. 뭐 층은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층도 두 개, 뒤에 거는 다섯 개. 그런데 아니 근데 근처에 있는 건물들이 새 건물들이 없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바로 앞에 경찰서 있네. 그럼 치안은 보장받겠다. 여기 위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새로운 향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교가 뭐냐면은 유학이나 그런 것들을 가르치던 과거 조선시대의 학교 같은 거였어요. 거기를 올라가려고 하는데 다 한자로만 돼 있는데? 근데 여기는 천구백육십오 년, 그러니까 조선시대도 아니죠. 근대에 지은 향교라서 여기가 우리나라에 있는 향교 중에 가장 젊대요. 도심 안에 이런 게 있네. 저기 안에 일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먹을 갈고 계시네. 약간 서예 수업? 그런 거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화장실이래요. 여기가 사랑채인가? 여기가 본채고? 조용하고 좋긴 하다. 안녕. 음, 경계하는데? 합천군 도심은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뭐 다른 시골 마을들, 작은 도시들이랑 크게 다른 건 모르겠어요. 도심은 다 돌았고 이제 아까 얘기한 영상 테마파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 좀 신기한 게 좀 있더라고요. 가기 전에 토스트를 하나 포장해서 가려고 했는데 주인이 안 계시네. 이분이 만드시는 건가? 어, 이쁘게 생겼다. 영상 테마파크가 인기가 많은가 본데요? 주차장이 아예 꽉 찼어요. 영상에서 봤을 때는 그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 보였는데 연휴라서 그런가? 영상 테마파크 안에 들어왔습니다. 영화에서 쓰이는 그런 배경들이 대체로 여기서 촬영을 했대요. 여기가 국내 최대 규모라던데 기차 내부 촬영은 여기서 했겠죠?
어, 이 장면 미스터 션샤인에서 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서 숨어 있었는데 정체 숨기고. 이런 피 묻은 경찰차도 있고 오래된 미용실, 골목, 호텔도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사이가 배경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본풍의 건물도 보입니다. 근데 한가운데는 이렇게 치킨집이랑 매점, 편의점도 있습니다. 반도백화점이라고 적혀있는데 여기서는 옛날 의상을 빌려준대요. 저런 뭐 교복이나 소품이나, 그래서 옛날 옷 입고 다니는 사람도 꽤 많이 보입니다. 아, 이런데 안에도 궁금하긴 한데 들어가 보고 싶은데. 여기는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서 돌아와서 한국에서 살던 곳을 재현해 놓은 곳이래요. 엄청나게 크거나 그러진 않네. 그러다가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는 또 다른 곳으로 이사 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 집은 따로 주인이 없어 보이는데 뭐 설명이 안 적혀 있거든요. 여기가 더 좋다. 내부도 재현을 해놨어요. 어허. 여기 언덕을 좀 올라오다 보면은 십오 분 정도 걸어서 올라오면은 이것도 있습니다. 청와대. 오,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진짜 청와대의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의 크기로 재현을 했다고 합니다. 내부 구조도 거의 비슷하대요. 영빈관이라고 그 기자들 불러 모으는 그 장소 빼고는 대부분 비슷하다고 합니다. 영빈관이 아니라 춘추관이었던 것 같아요. 일 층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뭐 국무회의 하는 데인가? 의자가 엄청 많네요. 구경을 다 마치고 왔습니다. 여기 합천군에서 또 유명한 게 해인사가 있습니다. 팔만대장경이 있는 해인사가 유명한데 거기를 또 보러 갈까 했는데 여기서 거리도 좀 있을 뿐더러 가더라도 팔만대장경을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일주일에 한 번만 대중한테 오픈을 하는데 그게 오늘 요일도 아니고 또 예약을 미리 해야 됩니다. 뭐 가더라도 예쁜 거 있겠지만 뭐 다른 절도 또 예쁜 데 있으니까 해인사는 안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여기 합천군하고 산청군 오기 전까지는 뭐 여기 이렇게 재밌는 테마파크가 있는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 둘을 유튜브에 검색하기만 해도 막 산청, 산불, 홍수 이런 거밖에 안 뜨거든요. 뭐가 있는지 잘 몰랐는데 이번 기회에 예상하지 못하게 재밌는 테마파크들도 있어서 아마 인생의 마지막이었을 산청군과 합천군 여행이었을 텐데 뭐 저는 재미있었습니다. 좋은 기억만 가지고 또 다음 도시로 갑니다. 오늘 여행은 여기서 끝입니다. 끝!